어, 제가 벨기에 신학고백서 강해라는 책을 냈는데 어, 잘 모르는 분들은 어, 왜 손재익 목사가 이런 책을 냈을까 이렇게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어, 제가 과거에 쭉 냈던 책들, 여러 책들을 자세히 읽어보신 분들은 이게 그냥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쓴 첫 책이 십계명에 관한 책인데 그 책에서 이미 어, 벨기에 신학고백서 제칠 조, 일 조, 칠 조, 십 조, 이십사 조, 이십오 조, 삼십 조, 삼십일 조, 삼십이 조, 삼십육 조를 다 다뤘습니다. 두 번째 나온 책 사도신경 역시 일 조, 팔 조부터 십일 조, 십삼 조, 십팔 조, 십구 조, 이십육 조, 이십칠 조, 이십팔 조, 삼십칠 조를 다뤘습니다. 설교 어떻게 들을 것인가 라는 책에도 보면 이십구 조와 삼십일 조를 언급했습니다. 특강 예배 모범에도 십삼 조를 언급했고, 어, 오늘 특별히 강의의 내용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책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있을까라는 책인데 여기서 이십이 조와 이십사 조를 다뤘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다룬, 다루는 이 벨기에 신앙고백서 강해라는 책은 이런 내용들이 다 이렇게 모여서 어, 나온 책이다라는 사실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제가 구원론을 하게 됐는데 어, 구원론 하게 된 거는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고요. <laughs> 예, 뭐 하나 하는데 뭐 우리 북콘서트 이거 세 번째인데 신학목사 목사님이 벌써 교회론을 딱 선점하셨기 때문에 사실 벨기에 신학고백서는 이 교회론을 해야 좀 이게 강의자한테 편하도, 편하기도 편하고 뭔가 좀 임팩트를 남길 수 있는데 <laughs> 이미 정하셨기 때문에 또 선배님이시고 나이도 많으시고 하니까 제가 뭐 당연히 이미 정하셨으니까 그거 그렇다고 뺏을 수가 없고, 예. 뭐 그럼 뭘 할까? 예, 할 게 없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구원론 한 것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했습니다. 보시면 벨기에 신학고백서 하면 단연 성경론과 교회론인데요. 특별히 우리 고신교회 안에는 옛날부터 우리 개혁주의 신앙에 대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벨기에 신앙고백서 가운데 이십구 조에 해당하는 참된 교회의 표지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벨기에 신앙고백서의 다른 조항에 대해서는 잘 이야기 안 하고 다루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제가 이 책을 거의 다 써놓고 나서 이천십오 년에 잠실중앙교회에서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한국장로교 신학회에서 주관한 이 학술 발표회에 참석했었는데 그때 벨기에 신앙고백서와 한국교회라는 이 논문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논문, 이 책에 보면 어, 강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경론 합신의 이남규 교수님이 다뤘고, 교회론 이승구 교수님이 다루셨고, 종말론 합동 측의 이상훈 교수님이 다루셨는데 정작 구원론은 다루지 않았습니다. 아, 이것을 보는 것처럼 벨기에 신앙고백서 자체도 잘 주목받지 못하지만 특별히 구원론은 더욱 주목받지 못합니다. 벨기에 신앙고백서 구원론, 벨기에 신앙고백서의 구원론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매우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라고 써놓은 문장은 그냥 예의상 쓴 말입니다. 예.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이게 이제 주제가 벨기에 신앙고백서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정말 잘 설명한 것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입니다. 예. 나중에 이 칭의에 대해서도 다루기, 다루는데 제가 칭의와 성화에 관한 책을 썼는데 칭의를 제, 칭의에 관한 모든 신앙고백서와 요리문답을 다 봤습니다만 제일 잘 다루고 있는 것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제십이 장에 있는, 있는 칭의에 관한 부분은 정말 탁월합니다. 예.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 고신에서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아까 우리 신홍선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에스에프씨 강령을 통해서 많이 부르시지만 음, 정말로 안 봅니다. 저희도 신학대학원 다닐 때 칭의와 성화를 배웠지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십이 장, 십삼 장에 대해서 별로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십이 장, 십삼 장 칭의와 성화 이게 아주 잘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한 동시에 벨기에 신앙고백서 역시 잘 다루고 있습니다. 네, 못하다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은 특별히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인데, 아, 벨기에 신앙고백서 역시 잘 다루고 있고 어, 좀 다른 측면들을 잘 다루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이 칭의에 관한 부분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 이 페이지에 있는 벨기에 신앙고백서와 구원론이라는 단락의 세 번째 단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벨기에 신앙고백서를 읽을 때에 유념할 것은 오늘날 현대 신학에서 구원론을 이야기할 때에 효력 있는 부르심, 그리고 거듭남, 그리고 칭의, 그 다음 성화 이런 구분이 있기 전의 논의이기 때문에 엄밀한 의미에서의 그러한 구분은 다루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칼뱅의 기독교 강요를 읽을 때도 칼빈은 우리가 오늘날 생각하는 중생, 칭의, 성화를 엄밀하게 구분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 중생이라, 칼빈이 중생이라고 할 때는 예, 소명, 효력 있는 부르심과 칭의 혹은 심지어 성화까지 포함해서 이야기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벨기에 신앙고백서 역시 오늘날과 같이 세세하게 나눈 관점에서 다루고 있지 않다라는 점을 알고 이 벨기에 신앙고백서의 내용을 읽어야 거기서 말하는 거듭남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다음 단락입니다. 칭의를 강조하는 벨기에 신앙고백서. 벨기에 신앙고백서는 특별히 칭의를 아주 강조하는데, 여기서 우리는 이것이 작성된 시기가 특별히 종교개혁 직후라는 점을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시는 대로 벨기에 신앙고백서 천오백육십일 년도에 작성되었죠. 우리가 앞, 앞서 많은 강의를 통해서 들은 것처럼 종교개혁 통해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진 논의 중에 하나가 구원론입니다.
이신칭의의 논의가 가장 활발하게 있던 때에 이 벨기에 신앙고백서가 작성되었기 때문에 어, 어떤 의미에서 벨기에 신앙고백서는 칭의론이 구원론의 전부인 것 같은 느낌을 줄 정도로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각 조의 제목을 보면, 예, 저는 이 벨기에 신앙고백서 번역을 할 때 여러분들 제 책 별로 안 사시고 신 목사님 책만 많이 사셨던데, 예, 똑같이 사십시오. <laughs> 똑같이 사십시오. 예, 똑같이 사셔야 되고, 예, <laughs> 예, 그 신 목사님 책을 사셨, 사신 분은 이렇게 감추어 놓으십시오. 이렇게 나갈 때 이렇게 안 보이게. 예, 제가 안 보시는 <laughs> 농담이고요. 예, 제 제가 제가 이제 번역을 다 제가 이제 영어, 물론 영어로 영어를 대역을 해서 했지만, 예, 지금 이제 제 책 꺼내시는 분 있습니다. 아, 둘 다 사놓고 왜 제 책은 안에 넣어놓으시고, <laughs> 이, 제가 나왔을 때 이미 꺼내놓으셨어야지. 참. 예, 제 서울에 사는 사람 입장에서 부산의 정서가 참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예, 예, 무슨 얘기 하다가 봤죠? 예, 아, 제가 번역할 때 신경을 많이 썼는데, 그중에 이제 그 조라고 할까, 항이라고 할까, 절이라 할까, 뭐 이런 것까지 다 신경을 썼는데요. 어, 우리가 흔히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보통 몇 장, 몇 항 이렇게 많이 말을 하시던데, 저는 우리나라 그, 이 어법에 몇 장, 몇 절, 그리고 몇 조, 몇 항 이런 표현이 맞기 때문에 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도 몇 장, 몇 절 이렇게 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 의견입니다만, 이 벨기에 신앙고백서도 이 조라고 번역한 것이 제가 매우 의미를 가지고 했다는 사실을 일단 밝히고요. 각 조의 제목을 보면 이십이 조만 칭의를 다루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내용을 쭉 읽어보면 이십삼 조, 이십사 조 모두 칭의를 다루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특별히 제이십사 조의 경우에 제목을 보면 성화와 선행을 다루고 있는 것 같지만, 물론 성화와 선행을 다룹니다. 그런데 그 논의가 칭의의 관점에서 성화와 선행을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점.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이 선행을 가져주지 못한다라는 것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는 것, 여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다루고 있다는 것이 이 벨기에 신앙고백서의 특징입니다. 칭의를 다루는 조항의 위치입니다. 이십이 조에서는 칭의를 다루는데 이십일 조는 속죄를 다루고 이십 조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다루는데, 칭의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의 기준을 두고 있고 칭의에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함께 나타난 점에서 매우 논리적 전개를 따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벨기에 신앙고백서가 생각하는 믿음의 성격. 믿음이 무엇인가?
할 때에 사람마다 이제 생각이 다르기도 하고 조직신학적 논의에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도 다르기도 한데, 벌코프 신학, 벌코프의 조직신학 책을 보면 믿음은 세 가지 요소가 있다 해서 지식, 동의, 신뢰를 이야기합니다. 하이델베르 요리문답은 제이십일 문답에서 동의는 없고, 예, 지식과 신뢰를 이야기하죠. 사실 그 신뢰를 좀 더 세분화하면 동의가 나오기 때문에 하이델베르 요리문답이 작성되던 당시에는 아, 그 정도까지 이렇게 세세하게 나누지 않았는데 벌코프가 조직신학을 쓸 때는 더 나누어서 이제 동의 이렇게 나오는데요. 벨기에 신학고백서는 믿음이 무엇인가에 있어서 특별히 신뢰라는 부분에 초점을 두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본문에 굵게 제가 표시된 내용처럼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의 모든 공로와 함께 받아들이고 그분을 우리 자신의 소유로 만들고 그분 외에 다른 어떤 것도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표현을 통해서 믿음에 대한 신뢰의 성격 부분을 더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 벨기에 신학고백서에 나타난 구원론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칭의에서 믿음이 단지 수단에 불과함을 강조함인데요. 벨기에 신학고백서의 칭의론에 있어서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그 가운데 매우 중요한 특징, 그리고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 교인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믿음이 수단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가르치시고 또 하면 여러분들도 그런 오해를 가지신 분들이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교회에서 우리가 이신칭의를 어릴 때부터 들어왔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제대로 안 들어봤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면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예. 오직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의 인식 속에 아, 믿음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 얻는다 이렇게 생각을 자꾸만 하는 거예요. 그죠? 오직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라는 말은 맞는 말입니다. 근데 거기서 믿음으로라는 말의 의미는 믿음은 수단이고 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잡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 우리 한글 어법에도 그렇고 이런 표현 자체가 자꾸만 오해하게 되는 게 믿음에 초점을 두는 것이죠. 근데 오직 믿음이라고 할 때에 그것을 말하는 사람들의 강조점은 사실 믿음이 아닙니다. 그죠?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방점, 방점을 두는 것이고 그 그리스도의 의를 어떻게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냐 할 때 믿음이 수단이 되어서 통로가 되어서 그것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과거에는 그 통로를 믿음으로 하지 않고 행위라는 통로로 받아들이려고 했던, 혹은 행위라는 것을 통해서 그것, 그것만으로 했기 때문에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믿음으로라고 말을 했는데, 이 믿음으로라는 말을 강조하다 보니까 도리어 믿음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 이것을 벨기에 신앙고백서는 염두에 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 페이지에 엄격히 말하자면 믿음 그 자체가 우리를 의롭게 해준다는 뜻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의 의로 받아들이는데 사용된 수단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모든 공로로 당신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를 대신하여 행하신 많은 거룩한 사역들을 우리에게 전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의이고 믿음은 우리가 그분의 모든 혜택들 안에서 그분과 교제하게 하는 수단입니다. 이 전체 내용을 보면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 믿음으로라는 말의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서, 믿음은 그냥 단지 수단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길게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특징이고, 참고로 대요리문답 칠십삼 문답은 역시 그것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컨대 벨기에 신앙고백서는 제이십이 조에서 다루고 있는 오직 믿음조차도 오해될 수 있음을 분명히 인식하고 믿음은 수단에 불과한 것으로 구원은 오직 은혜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칭의에 있어서 은혜를 강조합니다. 에, 아까 우리 신호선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만 종교개혁을 통해서 강조된 다섯 가지 오직을 이야기할 때 간혹 사람들이 이제 오해를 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오직은 사실 다 칭의로에서 나온 말이죠. 그죠? 네. 칭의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말이 그 말이고, 그걸 이제 우리가 각자 좀 다양하게 사용하는 거죠. 그죠? 특별히 이제 세 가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는 다른 것에 쓰기 위해서 만든 말이 아니라 우리는 칭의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나머지 이제 우리가 평소에 쓸 때에 오직 그리스도라는 말을 다른 용도로 많이 사용하고 오직 은혜라는 말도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데 사실은 칭의로에서 나온 것이죠. 나머지 두 가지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뭐 그런 그 당시 직접적이진 않긴 하지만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성경은 사실 칭의에서 출발한 칭의의 논의와 관련해서 아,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오직 성경, 이것도 역시 칭의에서 강조된 것입니다. 오 페이지에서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믿음을 강조할 때 더불어 오직 은혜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믿음이 도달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그 굵게 표시된 부분에 쭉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칭의교리의 유익을 강조합니다.
회개신학에서 이십삼 조는 칭의 교리의 유익을 다음의 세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이걸 제 책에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둘째, 하나님께 가까이 가도록 확신을 준다. 셋째, 우리의 양심을 두려움과 공포와 불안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자, 그 다음 육 페이지. 네, 이제 십 분 남았습니다. 네, 약속대로 마칠 수, 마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신칭의를 강조할 때에 여기 계신 분들은 오해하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는 것이, 아, 믿음이 중요하니까 행함은 필요 없네 라고 생각하는 것, 혹은 믿음을 강조하면 자동적으로 행함에 대한 강조가 약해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오해가 있죠. 근데 이런 오해는 루터가 처음 이신칭의를 강조할 때도 있었고, 종교 당시 이후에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오해입니다. 자, 우리는 근데 보면 제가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요즘 저, 이, 우리 목사님들이 꼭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저는 국어를 교인들에게 가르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목사가 어느 A, A라는 부분을 강조했을 때 이렇게 얘기하면 왜 B는 강조 안 하십니까? 네. 아니, B, A 얘기하려고 오늘 A, A를 얘기했을 뿐이지 B는 나 다음에 하는 거잖아요. 근데 난 일종의 <laughs> 죄송합니다만 난독증이에요, 난독증. 요즘에 난독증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 아내랑 그 제가 이거 찍고 있죠. 아, 우리 아내가 보면 안 되는데 안 보겠죠? <laughs> 다른 사람 다 봐도 되는데 우리 아내가 보면, 아내랑 얘기하면서 이제 책맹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책맹. 네. 그러니까 그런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이제는 아주 영 점 영 퍼센트, 아, 옛날에 교육을 부득불 받지 못하셨던 분들, 혹은 조금 뭐 여러 가지 사정을 가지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사실은 문맹은 없지 않습니까? 글을 읽을 줄 모르시는 분은 아무도 없다고 보여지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읽을 줄 모르고 사실 그 글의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교회에서 그런 경우 정말 많이 했는데, 어떤 날, 어느 날 어떤 설교를 했는데 어떤 교인이 저한테 항의를 했는데, 목사님 거짓말이 죄가 아니라고요? 이러더라고요. 난 그런 말 적 없는데. 근데 제가 설교하면서 오늘 본문의 핵심은 거짓말이 핵심이 아니고 다른 게 핵심입니다 하면서 쭉 이야기를 했는데, 예, 거짓말 죄가 아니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예, 막 화를 내고 막. 그런 걸 보면서 그 책 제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김전도사 국어 공부부터 하게나. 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들어보셨습니까? 예. 이 요즘에 이게 국어 공부가 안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행함에 대한 오해도 사실 거기에서 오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을 강조할 때에 그 믿음은 구원에 이르는 것에 대한 강조로서의 믿음이지 행함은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결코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오해를 자꾸 하다 보니까 벨기에 신학원 역시 이런 오해를 염두에 두고 이십사 조에서 이 참된 믿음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살게 하며, 칠 페이지, 이 의롭게 하는 믿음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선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데 무관심하게 만든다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내용도 다 마찬가지죠. 이렇게 칭의를 강조할 때, 믿음을 강조할 때 사람들이 자꾸만 선행은 필요 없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그런 오해가 그 당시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것을 염두에 두고 그런 오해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앞서 제가 벨기에 신학원서의 이십사 조가 제목은 성화지만 사실상은 칭의라고 말씀드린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칭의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십사 조를 시작하고 있다는 하는 점에 있어서 이십사 조는 칭의와 한편으로 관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페이지 보시면 칭의에 의존하는 성화 선행, 벨기에 신학원에서는 제이십사 조에서 성화 선행에 대해 다룬다. 그런데 그 내용이 철저히 칭의에 의존하고 있다. 다시 말해 성화와 선행을 독립적으로 다루기보다는 칭의 논의의 연장선상에서 다루고 있다. 네. 여기서 저는 이, 그, 그 밑에 줄에 이렇게 써놨는데, 벨기에 신학원에서는 이미 결정적 성화를 염두에 두고 있는지 모른다. 이렇게 약간 추측성의 내용을 써놨는데요. 제가 성화 이미와 아직의 은혜라는 책을 쓰면서 거기에도 그런 내용을 좀 썼는데요. 여기 계신 분 대부분 고신 출신이 많이 계신데, 우리 고신에서 박영도 교수님한테 수업을 들을 때에 결정적 성화라는 개념을 처음 주장한 사람이 존 머레이라고 이렇게 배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존 머레이가 그 얘기를 했을 때 많은 신학자들이 왜 이 개념을 이제야 우리가 알았을까? 라고 했다고 박영도 교수님 얘기했었습니다. 예, 오래 되셔서 기억이 안 나시죠? 예, 근데 저는 그, 그, 박영도 교수님 말이 틀렸단 말이 아니라, 예, 웨스트민스터 신학고백서나 벨기에 신학고백서를 읽어보면 결정적 성화라는 말은 없지만 그 개념은 이 당시에도 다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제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벨기에 신학고백서도 성화를 칭의에 근거해 두어서 이야기하고 있고, 웨스트민스터 신학고백서도 보면 예, 제 책 성화에서 다루고 있는데 거기 성화에 관한 부분에도 보면 칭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점에 있어서 결정적 성화는 존 머레이가 처음 발견한 게 아니라, 주장한 게 아니라 이미 과거에도 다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얘는 제 생각이니까 너무 믿지 마시고요. <laughs> 예, 마지막 팔 페이지 예, 하고 마치겠습니다. 야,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벨기에 신학에서는 단지 선행을 공로로 여기는 로마 카톨릭을 염두에 두고 이십사 조에서 선행의 공로가 없음을 강조합니다. 예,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선행을 하는 이유는 저 밑에 공로로 삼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선행을 해야 하는 것은 그것이 공로가 된다고 여겨서도 아니고 그걸 했으니 하나님께서 당연히 우리에게 무언가를 갚아주셔야 한다는 마음을 가져서도 안 되고, 그러면서도 비록 선행이 공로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선행을 해야 한다. 우리가 선행을 하는 것은 구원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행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벨기에 신학에서가 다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